아씨. 오케이. ANR 들고 107부터 레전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ANR만 들고 갈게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총이 졸라게 없어요. 예, 총이 졸라게 없기 때문에 진짜 ANR 하나만 믿고 가야 됩니다. 진짜 ANR 들고 배치부터 레전드까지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laughs> 크로스포트 좋아요. Not bad.
또 하나, 짤.
A 설중이에요. A 설중.
에, 확인.
A 설중.
이설 언제 하는데요, 근데?
A 설.
설을 씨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욕하지 마라 이 개자식아.
조금 서셈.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A 설중. A 설중.
야, 개방 낚시.
A 설중.
야, 개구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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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낙하 대문 낙하 대문 낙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대문 대문.
나이스. 좋아요.
레드팀 승리.
내가 봤을 때 이거 나 끝나고 차단 먹는다. 저기 상대팀에 ANR 없는 친구는 난 차단할 듯. 아, 졸라 열받네 이러면서.
롱. 아니, 그냥 같이 가지,
피엘이야?
실패.
씨발.
아, PL이었네?
레드팀 승리.
오, 1이라고, 년아.
예? 뭐가 뒤져요?
아, 진짜, 개답답하네, 플레이가.
<laughs> 근데 윈치야, 너 몇 살이야?
그러라고, 하나, 꼬아?
<laughs> 어우, 대단해. 성인이면 문제 있다 근데. <laughs>
존나 못하네, 씨발. 에이지 걸린 병신 새끼가 그냥.
대단한데? 와, 씨, 미쳤나봐, 쟤. 야, 지금 근데 좀 쓰레기들이 많은데? 아니, 근데 상관없어. 어차피 올라가면 올라가. 아, 뭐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다 바뀌어! 아, 진짜 뭐야, 팀! 망했네. 뭐가 수상해. 너네들 더 수상하고만. 너네 뭐하는 놈들이야, 씨. 뭐야, 나와! 아, 올라가면 돼, 오늘. 근데 결론적으로 오늘 올라가면 되잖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아, 이게 ANR이야. 이게 ANR. 어차피 내가 해야 돼. 어차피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턴대로 가는 거야. 턴 싸움이 중요했어. 홀짤턴 나왔잖아. 그냥 가. 아, 이걸 왜 폭 가다가 갑자기 오냐 다시? 아! 어, 뭐야 씨, 왜 안 쏴? 나 왜 안 쏘냐? 유해야 니네 설마? 아, 너무 개끼였나? 야, 야, 야! 아니, 야. 야, 세 명 잡으면, 어. 기다려. 기다리면 복이 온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조졌다. 와, 진짜 조졌다. 뭐야? 아, 이게 삐설이야? 아, 진짜! 아, 유해안이네. 아, 유해안이. 아, 진짜 삐설.
아이, 브리핑을 좀 해라.
겹쳤어.
예엠병을 하네, 그냥.
관계 내가 봐주는 건데.
실패.
아, 좀만 빨리 갈까.
야, 내가 네 친구냐? 이 개자식아?
너보다 나이 많아 이 개새끼야. <laughs>
나이 많으면은 초면에 그렇게 말 까도 되는 거냐, 이 병따구야?
왜 빈다고야?
어?
너도 말을 까고 있잖아 이 새끼야.
네가 먼저 말을 깠잖아, 이 개자식아.
운이 형, 운이 형, 운이 형, 진정해. 운이 형, 진정해, 진정해, 운이 형.
진정 못하겠어! 애들 인성이 다 쓰레기들만 있어갖고 패드립을 하지 않나?
진정해, 진정해. 형은 레전드야, 진정해. 형은 레전드야, 진정해.
피라도스 반피.
형 골드 아니야.
어떻게 살아왔길래 이딴 인성을 갖고 있는 거야?
형, 야, 열받아. 형 진정해, 진정해, 형 진정해.
인간 쓰레기들만 모였잖아, 서든어택이 지금.
형 진정해.
디우 형 몇 살인데 그래?
아, 34 됐어.
네, 혼자 볼게.
아니 형, 근데 나이 먹을 만큼 먹었는데 형 그런 마인드는 뭔 똥 마인드야.
그래, 형 사과해라, 얼른 사과해라.
미안해, 미안해.
정말 기분 나빴다, 정말.
아, 씨. 근데 진짜 근데 나 좀 쌍욕을 할 것 같아 이제 곧 있으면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나는 이게 나보다 형이라고 말을 까갖고 그게 기분이 나쁘면은 말을 까면 안 되는 거잖아. 맞잖아. 아, 근데 불쌍하다. 근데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 자체가 나는 불쌍해.
까비.
와, 18.
형들 고생했어.
혀반샷속재님 별풍선 33개 복 받으실 거예요 하트.
근데 총체적 난국이라니까. 패드리퍼 만났지. 개 꼰대 중에 꼰대 만났지. 나 진짜 별로네. 34살 먹었대, 얘들아. 34살이면은 솔직히 나는 솔직히 좀 알려주고 싶었거든? 근데 34살이라는 거 듣고 나는 와, 저 형님한테 뭐다 말을 못하겠더라. 아, 졸라 싸가지 없이 내가 6살 어딘데. 형님, 그건 아니에요.
혀반샷속재님 별풍선 33개 복 받으실 거예요 하트.
이렇게 말하는 게 나는 그렇더라고.
용용.
아, 나이스, 고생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조졌다. 내 지금 1승 3패잖아, 얘들아. 야, 이거를 뭐 블레는데 갈 수 있겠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Fearless.